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사하라 AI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하라 AI 신규 상장은 굉장히 따끈따끈한 신규 상장 코인인데 현재 상장 당시에 그렇게 강력한 상장 빔 쏘아 올리지 못하고 그대로 조정받아 주고 있는 상황이죠 네, 그래서 어, 상장 코인으로 내가 상장 빔 한번 먹어보겠다고 달려드셨던 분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고점 라인에 들어오셨다면 현재 그대로 조정받아 주면서 물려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규 상장 코인은 뭐가 중요하다라고 말했습니까? 바로 확실한 매도 라인을 설정을 하고 욕심내지 않고 들어가야 된다라고 백번 천번 말씀드렸는데 사실상 그게 쉽지 않죠. 1%, 2%더 먹겠다고 기다리고 있다가 그대로 대차게 물리신 분들 너무나도 많은 코인입니다. 자, 현재 시장 상황 자체도 좋지 않은 상황 이 매도 압력들이 너무나도 커지고 있는데 신규 상장 포인트로 오셨다가 대차게 물리시면요 현재 최근에 상장했던 코인도 정말 끝도 없이 계속해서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요 코인이라는 건요 우리가 정보만 알고 있으면 충분히 수익을 볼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이게 바로 정보를 알고 있는 고래 투자자들과 개인투자자들의 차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사하라 AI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장 당시에도 찍지 못했던 200원 라인대를 뚫어주는 그러한 시원한 반등이 한번 연출이 될 것이다. 라는 제가 고급 정보를 입수를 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정보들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전에 미리 매도를 진행해버리시는 그러한 마녀스 밖에 남지 않는 투자를 진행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급 정보들을 토대로 200원 라인까지 언제 반등을 해줄 수 있을지, 그리고 200원 라인에서 추가적인 반등이 어떻게 연출될 것인지 제가 전략 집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께는 모두 안내를 해 드릴 건데, 아래 010-8349-7975제 개인 번호로요, 사하라 라고 종목명 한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사하라 AI 여러분들 충분히 탈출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기, 그리고 추가적인 수익까지 얻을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그러한 전략들. 확실하게 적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물려있다고 눈물만 흘리지 마시고 지금 바로 아래 010-8349-7975번으로 빠르게 동목명 사하라라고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제가 준비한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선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제가 운영하는 100% 무료 타점 공부방인데요. 포인트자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들 종목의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실시간 대응 전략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강코치의 타점 공부방을 운영하기 시작했고요 현재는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2천 명이 넘는 분들께서 도움을 받아가고 계시는데 결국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할수 있는 이유가 제 영상을 봐주시고 또 좋아요 구독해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존재를 했던 거고 열심히 돌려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아래에 010-8343-7975번으로 구독이라고 적으셔서 구독 인증 문자 남겨주시면 공부방 입장 링크 안내를 도와드릴 건데 제가 현재 개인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인원이 너무나도 많아지면 분석하고 대응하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딱 500분 정도만 추가로 입장을 도와드 드릴 예정입니다. 어려운 시장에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겨내고 불장이 찾아오기 전에 이 시드머니를 불릴 수 있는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입장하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어떠한 정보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봐야겠죠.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가장 원하시는 코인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중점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목 살펴보면요. 6월 13일날 스테이터스 넷 네트워크 토큰 말씀드리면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확실하게 라인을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결코 투자에 100%라는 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는 당연히 필요한 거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손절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손절가도 같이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6월 13일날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본격적으로 거래량 들어오면서 강력한 반등 진행해 줬죠. 자, 그래서 확실하게 라인 잘 따라오셨다면요. 이렇게 정말 시원한 수익 실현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수익을 안겨드렸었는데 5월 2 0 6일 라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확실한 라인을 잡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단기적인 수익이 예상되는 종목을 공유해 드렸죠. 자, 5월 26일 직전까지 이렇게 횡보를 해주고 있다가 본격적으로 강력하게 반등을 시작해 줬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라인 잘 따라오셨다면요. 여러분들 충분히 강력한 수익 실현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욕심내지 않고 말씀드린 라인 확실하게 걸어 두셔야 안전하게 수익 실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때 욕심내셨던 분들 그대로 조정받는 그러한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잘 따라와 주시기만 하시면 되는데, 6월 16일은 바로 알트레이어 신규 상장 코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확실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잡아 드렸죠. 특히나 신규 상장 코인은 절대로 욕심을 내면 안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잘 따라 오셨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만족스러운 수익. 가져실수 있으셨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면 바로 6월 12일 날 바로 오브스 코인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다시 잡아드렸 고 6월 12일부터 다시금 본격적으로 반등해주면서 시원한 상승 한번 쏘아 올려주는 그런 모습들 확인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공부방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2000분이 넘는 구독자 분들 께서 계속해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사실 코인 투자를 하면서 가장 힘든 점이 혼자 투자를 한다라는 거잖아요. 잘못된 타이밍에 혼자 들어갔다가 손해 보는 경험도 많이 보셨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잘 따라와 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공부방 입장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010-8343-7975번으로 구독이라고 인증 문자 남겨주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착순 500분만 입장을 도와드릴 예정이라서 지금 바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 010-8343-7975번으로 구독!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공부방 이런거 어렵고 싫다 귀찮다 종목만 딱딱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이렇게 공부방 내용들 문자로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기회에 꼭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